Yes, start.
我先。
哇！屌，我唔撚係啊！Settle and
이 정도의 락이 나와야 되는 락이 없으니까.
攞啦，我特別個啊，咪驚啊！
각오해라.
冇灰啊！
10년 동안 거의 공짜대로 갔는데.
아 그러네. 그나마 그거는
Event. 哇！我一波都勁緊張。
아 잠깐. 드로우 했을 이거 소환한 다음에
Trophy. Stand by. Better fate.
와 진짜 극혐이었다 방금. 와, 나 순간 주먹 나갈 뻔했어. 와.
Better. You might.
아, 그러네.
유일하게 잡은 사람이 나잖아. 나 엘라에 잡았어.
상대 메인 때밖에 안 돼. 나간 봤는데
먹어 그럼. 나 엘라에 잡았어.
맞나?
어?
아우 아니야. 저거 먹어. 나
나 봤을 때
그러네. 갤런 내 턴인데 내가 활동이다.
언데드 월드랑 내 싱크로 그거는 먼저 나오는 애가 나중에 쓰는 애가
얘를 막아야지.
먼저.
현아, 이거 잘 봐, 이거 잘 봐, 이거 잘 봐. 이거를 여기다 넣어.
네네, 형 태현이 형 주세요.
여기 있어.
둘이 어디 가?
아니, 그냥 내가
나 버블팔이랑 언데드 월드.
아유, 야.
야!
죽어.
연재야!
더 있긴 해. 아유.
지속 마법을
야, 내 이름 뭐지?
연재야! 너 디바이스 혹시 빨간 거
왜?
내일 쓸 거야?
샌드위치카?
아,
어? 안 뭐? 얘가 여기는 반사 잘 안 되잖아. 묘지잖아 여기는. 필드가 보이니까 상관없어.
얘는 그런 거 없어. 얘만 있는 거야.
아니 홍콩처럼 우리도 랭킹 이런 거 있었으면 좋겠다 우리나라도. 우리는 있는 게 없네.
이 비주류 개찐빵 새끼들아.
라이드.
와.
아니야.
약간 올바른 그림이다.
얘는 지금 이걸 막을 수 있는
데리고 하자. 어? 아니, 나 덱 그거 했어. 다 정리해놨어.
Better face.
아, PC방 가고 싶다. 졸업했냐? 나 졸업했지. 당연히 받았지. 사진 찍어놨지. 사진 찍어놨지. 나는 완벽한 사람이야.
우리 2월 15일이야.
왜 근데 졸업해야 되냐?
3116.
아, 네.
Main two.
아, 잘못했다. 아, 그러네. 내 일반
거기는 게임 한번 해보자. 나도 얼굴.
어쩐지
당신 졸업다. 미안하다.
몰라 예상했는데.
이게 너가 나의 범인이야.
파이팅.
이거 예쁘다.
방수칼 치워야 되는데?
오케이, 스타트. 왜? 왜?
아니 좀 뭔가 스테이크 살라면 좀 예뻐야 되는데.
뭔지 알았지?
한번 사할게요. 너가 개판 이겼구나 저판. 저판은 말도 안 되는 게 걔가 하나 그거 하고 시작해가지고.
솔직히 얘기해.
네, 아싸, 오로치. 오! 이거 오불도 날라갔는데 왜 한 개 하나도 안 돼?
몰라, 뭐 뭔가에 뭔가에.
<laughs> 어? 근데 그거는 좀 세. 리얼 더 패왕색 나와라! 봤지?
야, 몰랐어.
봤지? 봤어 안 봤어? 아니 봤어 안 봤어? 똑바로 말해.
몬스터! 몬스터!
이게 실력이라는 게 약간.
맹수?
아니야.
해가지고 서울 왔다 갔다 해보니까 지금
8,000원.
학교 복학하면은 서울 왔다 갔다 할 학원 일주일에
공격력을 빨라.
아니, 발동시키네.
기다리고 있어. 복학하면은 그때부터 학원 다니니까. 그래도 일단 내가 빨리 기본 밑천이라도 배우는
아, 이게
내가 좀 뭐라 해야 되지?
근데 드로우 하면 안 되지. 애초에 마동석으로 네가 니천에 발동한 거 아니야?
그걸 뭔가 시작 뭔가 배우면 하겠는데
아, 그래. 아, 미안. 마동석으로 니천에 발동한 거. 아, 그러니까 발동하고 얘 뉴페이지
내
아, 그거 발동하고 세게.
시작할 때 처음에 중간하다가
Better face.
오랜만에 오니까 뭐가 없어.
Effect.
이게 아니지.
Banquet.
영대 받아라. 너 이거를?
N.
뭐? 아, 맞아.
영상 아니고 영상 시각 지향은 있어.
이용.
하고 싶었던 건 그거였어.
제가 말리네.
상민이 배우고 그림은 독학할 수 있어. 아, 처음에 있었어. 과목이 있었는데
공격!
우리 내 바로 뒤까지 있었는데 어떻게 없어졌냐면 사장이 내가 들어오는 연도에 시각
왜 부활을 안 하겠냐? 그러게.
고블린이 거기가 한 방에
도쿄 가기도 하고 그러고 컴퓨터 그래픽 합쳤어.
레벨 차이. 2레벨 이상 차이.
그게 3D였는데 시각이랑 합쳐가지고 0 3D로 가면서 없애버렸어.
됐구만. 기다려봐.
원래 1학년 2학기 때부터 3D를 배웠어야 그래서
이게 제 초상인 거 맞죠?
아야, 레벨 그렇게 높지 않아.
그것 때문에 지금 내가
나보다 높은데 상상을 뛰어넘을 정도는 아니야.
처음에 이것도 보려고 하면 하고 싶은 그걸 배우면 할 수 있는 게 많으니까 배우고 싶어. 모델링도 할 수 있고 이렇게 해서.
근데
방향이 잘못됐다고 생각해.
와우.
나는 거꾸로의 공반
거꾸로
라이프 제발.
근데 그렇다고 패자전이나
뭐야 존나 많네.
아무 게임
와우.
펀딩은
그리고
컴퓨터 기능 작업할 줄 알면 나중에 어플 기능만 배우는
아, 이게 사이키 쪽이었네. 아, 큰일 났다.
일단 성격
인텔로 블로그로 몰랐다고? 아, 큰일 났다.
일단
아, 큰일 났네. 아, 이게
저기요, 주버시가 마야 되나?
이제 너도 한번 당해봐.
마야가 명중이려나?
한 번만 이겨보지.
마야.
마야는 저기 애니메이션 쪽인데
야, 솔직히 뭘
아, 이거 큰일 났네.
어떤 거 만들려고?
마야
마야
다 돼.
마야는 안 해봤는데.
뭔데?
딴 걸 안 한다고.
아,
예.
네.
애니메이션 쪽으로 할 거면 마야를 하는 게 맞죠. 근데 요즘 마야보다는 시네마픽이랑 좀 더 나아.
발동.
근데 네가 애니메이션 쪽으로 할 거면 마야를 하는 게 맞아.
효과 오지게 까네.
내가 형 왔다 갔다 하면서 혼자 이렇게 해보려고 했는데 안 되더라고. 그래서 그냥 서울 학원 다니려고 했거든.
아, 이거 하기
근데 괜찮은데 가려니까
한번 다니는 게 좋아.
몰랐어요.
서울 이런 쪽 찾아봤는데
아니야,
몰랐어요.
근데 서울이랑 왔다 갔다 지금 하는 것보다 차라리 학교 다니면 어차피 서울 가니까 서울 학원 가는 게 나을 것 같아.
다 필요 없어요. 아이, 이쪽에 처리하고
이상한 데 아니 선생님.
가까운 데로 하는 게 차라리 나아.
왜냐면 학원 다니려고 차비 씨발 지금 알바하기
어차피 2000 데미지 아니야? 어디서 공격? 파괴
지금 도화슬라에다가 그것까지 올리는
싫은데
학원 어디 다녀?
거야?
아직 학원 지금 안 다녀.
그
학교 그 지금 방배 쪽에 있거든. 하면서 그냥 학교 등교한 김에 수업 듣고
거의 다 비만
교대역이 있잖아. 교대역이 많아. 게임 학교 학원 교대역.
날씨 없으면
그래서 학교 가는 게 어차피 차비 쓸 거면은 학교 가는 게 나을 것 같아. 왜냐면 당장 내가 어차피 지금 배워도 학교 있으니까.
근데 이거 묘지로 보낼 수 있는 거 아니야? 그 효과 발동이 묘지로는 보낼 수 있는 거 아니야?
아, 그러니까 님도 뭐
문제 없어, 문제 없어.
이게 발동이 안 되잖아.
신학고지 해봤다가 물렸더라.
효과 아, 망했네.
편이 있어.
신양전으로.
진짜 편해. 편하긴 편한데 약간 전문성 떨어지는 느낌이야.
전문성 근데 마야는 그래도 사람이 많으니까 물어봐도 갈 수 있어.
아,
영상이
전문가 여기 있잖아. 근데 왜 저기 사장님
아,
아, 얘 이것도 가져오나? 뭐 좀 살려고 하는데
진짜
기본적으로 신뢰도가 뭔가 생겼다. 도와줄까?
편집은
도와줄까?
잘 망한다.
게임 하면 돼. 일단 웬만한 사람들은 프리미엄
이게 자꾸 공격. 아, 공격하고
너무 제외야.
내가 그냥
근데 영상 편집을 프리미어로 해. 왜냐면은 영상 편집은 프리미어를 안 써도 프로
무슨
카바잖아.
아, 애매하네.
이미 갈고 닦았을 수 있는 거 말고 못 배운 거 배우고 싶은 거야. 그러니까 내가 생각했던 건 2D 쪽이었던 건데 다
그거는 안 깨주는 게 좋은데.
애매하네. 엔드.
빡친 상황. 계절학기 있잖아. 특강으로 2D를 열었어. 그 수업 빨리 따라가려고.
시네마 4D가 형 FX
아무것도 안 가르쳐준다. 영상 찍는데 영상 관련된 거 아무것도 안 가르쳐줘.
네.
한 개
시네마 4D가
근데 일단 어차피 가면은 그 손으로 하는 영상 이거 할 거라서 손으로 만들고 이거 할 거라서 돌 닦기 바쁠 거라 공부하는 일단 3D는 서브로 학원 다니면서 혼자서 공부한다고 치고 메인은 어차피 졸업 작품 될 거라 그거 끝내고 내가 보기에는 학교 졸업하고 나서 여유가 있을 때 공부할 것 같아.
무효하고
충분할 것 같아.
그거 있어. 나 옛날부터 태교 망해서 이해도 못해.
컬러 아,
아, 하필 꺼낸 게 사이킥이라 가지고 빛인데 하필 사이킥이라 3사
왜냐면 로봇을 좋아하는 요즘 로봇 소극이나 이런 로봇 재밌잖아. 이런 쪽 관심
이겼네 이겼어.
아, 링크가 되니까.
요즘 보니까
안 됐지.
한 번 뜨거를 맞춰. 지금 아무리 링크를 해도 이 사이킥을 못 치우잖아.
다시 1대1대7 붕 떴었어.
혹시 리치가 그거 1300.
그 로봇 3도 요즘
혹시
2200까지 붕
상대에 대한 이해도가 부족하구만.
벌써 빠진 거야.
아니 너무 족밥이라서 아, 예.
왜냐면은 애들만큼 인기가 있다고
그러니까 카드 구매한 것만 나오면은 그런데 예?
3D 쪼그지 마 이런 거.
금정이
엄청 무섭다 사실.
Thank you. Thank you.
아,
오케이, 스타트.
이럴 때는 이거를 가지고 얘 이건 돌아간다.
Stand by.
최대한 여기서 데미지 많이 주고.
미안한데 게임 쪽은 아니 뭐 해도 나는 돈 왜 먹어? 하면 되는데 남들보다 잘해야 돼. 근데 이거 결과
개웃기.
네.
말도 안 되는 여자들이
End phase.
효과 데미지 줬으니까 특수한.
Flicker Sunshine.
아니 나 원래 특수한.
What the.
와 그럼 나머지 여자들잖아.
와, physical 우와.
그래 이 정도에서 씨발 못 존나 들어가네 씨발. 씨발 뭐 있더라.
My turn. Three. Stand by. Main. Battle phase.
아 실수했다 저 주황아.
Monster effect.
얘 효과도 두 번을 갖고 왔다.
와.
Attack. Link 2.
3분의 1 정도 우리 아까
Link.
예효과로 200 데미지를 그리고 예효과.
Effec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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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arget this one and this one.
엔드.
와우.
And
굉장히 단순하고
왜
9개랑
헐, 다시. 저거 링크 11로 빠지네.
트릭터가 엄청 재밌게
effect.
이거는 약간 원턴키 짜는데
Thank you. Chain 1, chain 2, chain 3, cross.